교통사고와 추간판 탈출과의 인과관계. 안녕하세요. 추간판 탈출 탐구하는 자명입니다. 초보 때는 너무 몰랐고 그때는 질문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조금씩 알고부터는 궁금한 게 하나둘씩 늘어났고 알면 알수록 더 궁금한 게 더 많아집니다. 같이 가보실래요? 모르면 당하는 인과관계 이야기. 진단서와 의사의 권위를 신뢰했습니다. 초보 때는 의사의 진단서면 되지 내가 굳이 자동차 사고로 부상이 생기는 과정을 알아야 하나? 그러면서 등한시합니다. 교통사고와 인과관계, 손상기전이 무엇이며 어떤 것이 예상, 퇴행성, 기항증인지 몰랐습니다. 의사 소견에 따라 줏대 없이 풍선인형처럼 나불거렸습니다. 조금 알게 되니 어라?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기준이 없습니다. 척추체와 관련한 MRI 등의 예상, 퇴행성, 기항증 등을 구분하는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기준이 있다면 자문의 등에 요청하지만 대답이 없습니다. 그런 기준에 맞춰 손해사정을 해보는 것이 소원이니까요. 실무에서 깨지고 건진 경험을 자명만의 방식으로 지어짜낸 흔적들입니다. 자세히 보니 수분 감소 또는 사고 후 변생 가능성. 의사가 MRI T2 강조상 디스크 dark한 부분은 수분 감소, 퇴행성 기항증이라는 말에 주눅이 듭니다. 주로 이행 부위니까. 그러다 수분 감소라면 척추체의 모든 디스크가 전반적으로 dark해야지 다른 곳은 하얀데 왜 특정한 곳 한 곳만 dark하지? 그 한 곳만 수분 감소? 나머지 정상? 그게 더 어려운 거 아닌가? dark와 하얀색이 섞여 있다면 그것만 퇴행성 기항증? 혹시 사고와 돌출로 인한 변성 가능성은 아닌지 별 생각이 다 듭니다. 단계별 연결고리 찾기 게임. 그동안 몰랐던 차대차 사고 시 물리력 전달, 손상 상태, 탑승자 운동 역학 등과 직간접적인 영향으로 탑승자의 척추체 충격, 가신족, 굴곡, 비틀림 등의 손상기전 연결고리와 함께 자문의 등에 질문합니다. 그러면 그들도 대답하기 쉬운 질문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의사의 전공 분야가 아닌 것도 있으니까요. 경험 사례 영상 판독자 질의사항, MRI 판독지 검토, 척추체 MRI, L4-5번 focal posterior central, inferior disc herniation, compression the dural sac with dark disc signal change, LOSN, a broad right central to foraminal disc herniation and dark disc degeneration signal change. 해석을 하면요. 요추 4, 5번은 국소의 후방 중심의 디스크 탈출, 경막낭 압박, 어두운 신호 변화, 옅은, 요추 5번 천추 1번은 넓게 우측 중앙 구멍의 디스크 탈출, 어두운 퇴행성 신호 변화, 짙은. 적용 기준 제시 요구. 일반적으로 척추체 등과 관련하여 MRI 등의 퇴행성 및 기항증 예상 등을 판단할 수 있는 객관적 기준 등이 있는지 있다면 제시해 주세요. 그런 기준에 맞춰 소견을 제시해 줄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피해자의 경우 MRI상 급성 추간판 탈출증 시사소견, 경추부 요추의 만곡 소실 여부, 단순 방사선 등을 통해서 알 수 있나요?
같은 연령대 기준 퇴행성 변화와 기양증 외상 등의 시사소견은 무엇을 근거로 판단하는지요? 각 연령병 20대, 30대, 40대, 50대 등 기준으로 퇴행성 변화, 기양증 유무, 교통사고 발생에 따른 변화 등의 시사소견이 있는지요? 피해자의 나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퇴행성 변화의 유무의 정도인지, 그 나이와 현재의 다른 변화 등 굴곡, 골극, 협착증, 골다공증 유무와 정도가 있는지 물어봅니다. 그래야 수분 감소하고 같이 물어볼 수 있으니거든요. 수분 감소와 사고 변성 가능성, 수분의 감소와 관련하여 척추체 전반 또는 어떤 특정 부분만을 판단한 것인지, 어두운 색의 농도의 차이, 요추 4, 5번 어두운 옅은이고 요추 5번, 천추 1번 어두운 퇴행성 변화, 짙은이라고 되어 있으나 그의 나머지 흉요추분 디스크가 깨끗하고 하얗습니다. 그 차이는 무엇인지요? 다크하는 옅은과 짙은 구분해서 질의하는 것도 기술입니다. 자문의가 한 곳 다크한 부분을 가리키면 이행부니까 수분 감소, 퇴행성, 기양증을 합니다. 그래서 기양증이고 사고와 무관한 것처럼 말을 해서 초보 때는 몰라서 물러납니다. 사례의 연결고리 찾기. 수분의 감소라면 척추체 전반이어야지 그의 나머지는 하얗고 깨끗한데 특정 부위 한두 곳에 디스크만 수분 감소로 하는 것이 맞는지 의문이 들고 그게 더 어려운 건 아닌가? 그후부터는 그런 내용을 재차 물어보면 자문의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합니다. 그의 디스크 다수가 하얗고 수분의 감소 설명하기 곤란하다면 특정한 곳에 다크한 부분이 퇴행성 또는 기양증으로 어떻게 구분이 가능하냐 한번 여쭤보죠. 저는 손사니까 손상 기준과 같이 함께 물어봅니다. 후미 추돌 사고 시 물리력 전달, 탑승자의 운동역학, 그리고 척추체 손상 기전, 피해 차량의 견적 500만 원 정도, 상대 차량의 수리 견적, 피해 차량 파손 사진과 수리 견적서를 첨부합니다. 퇴행성 기양증이라도 군번 교통사고로 악화될 수 있는지 묻고 퇴행성과 기양증을 구분해서 설명 표기해달라고 합니다. 사례의 경우 외상의 관여, 기양증의 기여 요소 등 염자 S, 급성 만곡소실 S코드, 작은 외상이라도 손상 가능성, 흉요추부 그의 다수의 디스크가 깨끗하고 하얗합니다. 하지직 검사상 양성, 교통사고 피해 차량의 견적, 손상률을 참고로 해서 현저한 기양증, 골극, 골증식체, 협착, 골다공증도 없습니다. 과거력, 추간판 탈출증이 M이라 하더라도 L45 옅은 어두운 부분 수분 감소보다는 돌출 등으로 인한 변성인지, LOS는 어두운 퇴행성 변화 부분이 설령 퇴행성이라도 사고로 악화될 가능성이 있나요? 만약 있다면 외상과 기양증 적용 가능성이 있는지요? 교통사고 없이도 이 변화가 생길 수 있는지요? 후미 추돌당한 피해 차량 운전자의 피해자가 교통사고를 유발한 것인지, 또는 피해자의 척추체가 교통사고를 유발한 것인지, 만약 유발한 것이 아니라면 교통사고로 추간판 탈출 또는 악화 가능성이 있는지요? 라고 물으면 자문의는 묵묵부답입니다. 이상은 교통사고와 척추체 부상과 인과관계를 판단하는 MRI 등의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기준이 없지만 자명만의 방식으로 살펴봤습니다. 궁금한 점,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보험 상식을 추구하는 깡철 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